자, 2020학년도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30번이야. 자, 얘는 양실수 t에 대해서 얘 로그 함수지? 그지? 얘가 곡선 얘랑 오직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ft라고 한대. 지금 이 함수는 t에 따라서 이제 이 그 함수의 모양이 좀 달라지겠지, 그지? 어쨌든 이 로그 함수 형태니까 그래프를 대강 이런 식으로 그려놔 볼게. 그 다음에 얘는 지수 함수인데 얘는 또 a에 따라서 이제 함수가 달라져. 얘 모양이 달라지지 않고 얘는 이제 얼만큼 평행이동했냐. 그게 좀 달라지겠지, 그지? 근데 얘랑 지금 이 로그 함수랑 얘랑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라 그랬으니까 지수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이 친구랑 접해야겠지? 접하기 그리기도 힘드네. 오, 이렇게 접하기. 이런 식으로 접해야겠지? 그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을 ft라고 하지. 그러니까 a가 ft, a가 이제 t에 관한 함수인 이유는 얘가 적당하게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얘가 지금 변하는 곳에 따라서 이제 접하는 곳이 달라지기 때문에 얘가 t가 변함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겠지. 그지? 지금 a가 ft라고 했는데 t가 변함에 따라서 이제 a도 값이 변할 거 아니야. 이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a를 ft, t에 관한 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어쨌든 그 값을 이제 ft라고 하는 거고 f' 3분의 1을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접할 때 요 x좌표를 미지수로 두고 한번 시작을 하면은, 자, 여기다 k 넣은 거랑 여기다 k 넣은 거랑 같겠지? 그지? 그러면 t의 세제곱 ln k-t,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은 2에 k-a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공통접선을 가질 테니까 이거 미분을 해가지고 k를 넣으면은, 자, k-t분의 t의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해가지고 k를 넣으면은 2k- 이렇게 되겠다. 지금 요거 두 개씩을 이제 잘 조합을 해서, 자, f' 3분의 1을 구해야 돼. 자, 근데 이제 a를 ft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ft로 바꿔줄게. 이렇게 ft. 자, 그 다음 내가 이제 f' 3분의 1을 구하려면 얘를 미분하던가 얘를 미분을 해야지 이제 f' 모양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미분하든 얘를 미분하든 상관이 없는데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보자. 자, 미분하면 얘는 3t제곱 하고 ln k-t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 t의 세제곱 해주고, 요거 미분해야 되거든. 요거 미분하면 k-t분의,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미분해서 올려야 되거든. K 미분하면 dk dt겠지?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이 k가 왜 이거 그냥 dk dt가 되느냐, 이거 뭐 상수니까 미분하면 0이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얘가 지금 아까 k가 변하는 거 아니야? 이거 t가 변함에 따라서 이 t가 변함에 따라서 이 접하는 이 지점도 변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이제 t에 관한 식인 거지. 얘도 t에 관한 식이야. 그래서 k를 뭐 다른 함수로 두고, 뭐 지금 여기 g가 없으니까 얘를 뭐 gt라고 두고 문제를 풀기 시작을 해도 뭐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나 지금 뭐 하고 있었지? 요거 미분했지? 근데 요거 미분을 하면은 2, e의 k-ft 이렇게 되고 요거를 미분해가지고 여기다 쓰면 되니까 이게 dk dt, dk dt 마이너스 f prime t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t에다가 3분의 1을 넣어줄 거거든. T에다가 3분의 1을 넣을 건데, 그래 f prime 3분의 1 모양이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제 식을 좀 변환하기 조금 복잡해지고 얘를 조금 변형을 한 다음에 집어넣는 게 훨씬 낫거든. 그냥 보면은 여기 k-t분의 t세제곱 있지? 여기 k-t분의 t세제곱 얘를 얘로 바꿔줄 거야. 얘로 바꿔줄 거야. 얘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e의 k-ft 이렇게 되고 얘를 곱해주는 거니까 dk dt 마이너스 이렇게 더하기. 그다음 얘도 이제 바꿔줄 건데 요거로 바꿔줄 건데 여기 지금 t 제곱이지? 여기 t 세제곱이고 얘를 이제 이거로 교체해 줄 거야 이거. 그럼 여기다가 t 한번 곱하고 t 한번 나누면 이렇게 되고, 그다음 요만큼을 내가 요걸로 바꿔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2 k-ft가 되고 여기 t분의 3, 얘가 e의 dk dt f prime t, 여기서 e의 k-ft 요렇게. 여기에서 내가 이제 t에다가 3분의 1을 넣을 거거든. T에다가 3분의 1을 넣으면 얘는 이제 9가 되겠지. 얘는 9가 되고 여기다 3분의 1 넣으면 f 3분의 1이 되고, 근데 t에다 3분의 1 넣는 순간 얘도 값이 변해. 얘도 값이 변해. 얘도 그냥 k에 관한, 얘가 k에 관한 t에 관한 식이거든. 얘가 변해. 그러니까 이건 어떤 상수가 될 거고 얘는 상수가 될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야. 어떤 숫자들이 될 텐데 얘가 만약에 상수라면은 약분을 시킬 수 있겠지. 이렇게. 그지? 됐어? 뭐 사실 뭐 상수가 아니라도 얘네들은 exponential 뭐 지수니까 양수 취급해가지고 그냥 바로 지워주면 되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dk dt 마이너스 1은 e의 dk dt. 그러니까 t에다가 지금 내가 3분의 1을 집어넣는 순간 얘네들도 값이 변하는 거야. 맞지? 그럼 이 상태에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 2까지 같이 약분을 해야지. 여기 2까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요것만 이항시켜서 이거 없애주면, 이항을 해주면은 f prime 3분의 1이 이항 안 해도 되겠다. 그럼 이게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f prime 3분의 1이 마이너스 8이니까 이거 제곱하면은 64가 정답이 되겠다.